배가 가라앉으려고 하면 그 배에 있던 쥐떼들까지도 다 바다로 뛰어내리고 피신을 합니다. 갱도가 흔들리면 갱도가 무너지기 전에 쥐떼들이 먼저 도망을 가기 때문에 광부들이 갱도 안에서 쥐를 기릅니다. 쥐떼조차 자기들의 위험, 그 속에서 자기 생명을 지키는 본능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무너지는 배에 마구 또 올라타겠다고 또 아비규환을 하는, 청와대에서 몇십 명이 뭐 출마 예상자로 다 튀어나온다는 둥, 이건 도대체 무슨 모습입니까? 안녕하십니까, 하석용입니다. 채널 24K 하석용의 단도직입을 시작합니다. 그동안에 어수선하게 진행된 정국, 여기 대해서 채널 24K는 그동안에 평론을 상당히 삼가해 왔습니다. 그 내용이 차마 참 목불인견이기도 하려니와 그동안의 채널 24K에서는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권력의 행태, 이에 대해서 기본적인 분석을 계속적으로 제공해 왔기 때문에 새삼스럽게 다시 설명하고 싶은 그런 기분도 솔직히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대통령의 기자회견까지가 끝나고 나서 그간 진행된 몇 가지 테마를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해 봐야 할 필요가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우선 그동안에 국회에서 난장판으로 진행이 된 패스트트랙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이제 청와대와 법무부를 중심으로 해서 진행된 검찰개혁의 과정, 그리고 대통령의 연두회견과 그리고 연두의 기자회견, 이 내용들을 종합해서 좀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이 사건들을 전부 하나로 묶어서 채널 24K가 가지고 있는 느낌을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한다면, 요약해서 전달을 드린다면, 첫째 느낌이 전반적으로 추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참 이렇게 미련할 수가 없다. 세 번째로는 정말로 애물스럽다. 이런 세 개의 표현으로 집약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무엇이 추하고 무엇이 미련스럽고 무엇이 그렇게 애물스러워 보이는지 간략간략하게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선 패스트트랙이고 검찰개혁이고 대통령 기자회견까지의 일관되는 내용, 그 전체를 통해서 흐르는 내용으로서 감지되는 첫 번째 문제가 무엇이냐? 불법성이라는 겁니다. 반헌법적이고 불법적이라는 것이죠. 그 내용에 대해서는 패스트트랙에 상정된 각종 법안의 해석부터 시작해서 채널 24K에서 기왕에 많이 설명을 드렸습니다마는, 검찰개혁을 둘러싸고 벌어지고 있는 법무부의 행태, 이 행태는 대단히 불법적이라는 느낌입니다. 윤석열 총장을 놓고 무슨 항명이니 무슨 징계를 검토해야 된다느니 이 정도 이야기에 이르면 정말 할 말을 잃습니다. 하물며 마구 검찰을 분해하는 작업을 하는 것 같이 보이는 검찰의 인사이동과 그 뒤를 이어서 지금 획책되고 있는 검찰의 조직 개편, 이 내용은 어떤 식으로 들여다보더라도 불법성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대통령이 기자회견에서 했던 이야기들, 현재 진행 중인, 수사가 진행 중이거나 법원에서 재판이 진행 중인 그런 사건에 대해서 대통령이 내놓는 의견들, 이것은 현재 재판에 진행 중인 것에는 어떤 권력도 참견을 못하게 되어 있는 사법정신을 훼손하고 있는 강한 불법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지 그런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경수사권 조정안까지 패스트트랙의 마지막 법안까지가 통과되고 난 날 민주당의 지도부들은 모여서 건배를 했습니다. 샴페인을 터뜨렸죠. 그때 구호가 검찰개혁 총선 승리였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검찰의 권한을 족쇄를 채우면 총선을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봤다, 그런 얘기입니까? 그동안에 채널 24K에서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서 검찰개혁과 관련된 법무부와의 충돌에서 조금 미진했던 부분을 다시 한번 좀 상기를 시켜드리면요. 추미애 장관은 검찰이 항명을 했다. 인사이동을 내가 하려고 그러는데 30분 전에 검찰 인사위원회 개최하기 30분 전에 내가 불렀는데 검찰총장이 내 호출을 무시하고 거기에 응대하지 않았다. 이는 항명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애초에 추미애 장관이 법무부 장관으로 간 것부터가 상당한 불법성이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추미애 장관은 지금 현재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울산시장 선거에 있어서 민주당 후보의 공천을 최종 책임져야 하는 당 대표의 자리에 당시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따라서 지금 청와대나 권력기관의 지방자치단체 선거의 개입 의혹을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과정에서 당연하게도 민주당 당대표는 최종 책임자로서 수사선상에 올라야 하는 사람이라는 게 거의 분명한 것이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를 이 수사를 하고 있는 검찰을 지휘할 수 있는 법무부 장관에 임명했다. 무슨 얘기입니까? 당신의 문제를 당신이 가서 잘라 이랬다는 의도, 그것의 개연성이 충분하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랬는데 와가지고 오자마자 그 수사를 하는 검사들을 전부 인사이동을 하기 위해서 인사를 하겠다고 그러고 검찰총장을 불렀는데 안 왔다. 모든 공무원의 행위는, 대통령부터가 그렇죠. 모든 공무원의 행위는 적법하고 적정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적법하고 적정하지 않은 명령을 내렸을 때에는 그 명령의 적정성과 적법성을 먼저 논의하고 나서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이 정당한지 아닌지를 따져봐야 하는 겁니다. 당연하게도 실제로 청와대를 비롯해서 법무부 장관 당사자에게 그런 법률적인 문제가 없었는지 이것이 확정되고 난 다음에 거기에 아무 책임이 없는 당사자로서 법무부 장관이 인사이동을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그렇게 했다면 검찰총장이 응하지 않았을 이유가 없겠죠. 뭐 30분이 넉넉한 시간이냐 아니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과연 그러한 명령을 내린 당사자의 위치가 적정하며 그가 내린 명령이 적법하냐, 이것부터 먼저 따졌어야 하는 거지요. 그리고 나서 검찰총장을 무슨 문책을 하든지 항명 얘기가 나왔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렇게 당당하다면, 아무 죄도 없다면, 아무 죄도 없는 사람을 검찰들이 가서 강제로 수사하고 괴롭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따위 검찰권의 남용을 없애야 돼서 검찰개혁을 한다고 하려면 우선 자기가 당당하다는 거, 자신들은 당당하다는 걸 먼저 입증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것을 가리는 것부터 먼저 해야 됩니까? 삼척동자라도 할 수 있는 일의 순서고 사리의 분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막무가내로 자기 자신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떠한 행위도 서슴지 않는 이런 불법성, 어찌 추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범죄 수사 대상자들이 권력을 가졌다는 이유로 그 권력을 이용해서 수사를 방해하고 자기 자신들을 미화하고 자기 자신들을 정의를 만들고, 더구나 이 사건은 검찰이 인지사건으로 수사하는 것도 아닙니다. 고소고발의 당사자들이 있어서 검찰로서는 당연한 직무를 이행하는 겁니다. 그 직무를 그렇게 당당하게 살아있는 권력에게까지도 수행하려고 하는 그런 검찰, 그 검찰이 왜 개혁 대상이어야 합니까? 표창 줘야 하는 대상이 아닌가요? 지금 집권 세력 국회를 비롯해서 집권하고 있는 권력들의 도무지 자기 자신을 한 발짝 떨어져서 성찰해 보려고 할 줄 모르는 이러한 부도덕함, 권력의 오만함, 그리고 그 타락을 어떻게 추하다고 이야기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로 참으로 이 권력은 미련하다. 지금 연이어 이어지고 있는 판검사들의 저항, 시중에서의 국민적인 저항, 지식인들의 비판, 이를 통해서 일어나는 자기 붕괴 현상, 그 현상조차도 감지하지 못하는, 스스로 도무지 알아챌 생각조차를 하지 않는 이러한 행태를 어찌 미련하다고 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자기 스스로가 붕괴하고 있는 걸 그렇게도 모를 수가 있습니까? 헌법과 법령이라는 것은 한때 권력으로 덮고 넘어간다고 그래서 그것을 위반한 행위가 영원히 정당화되기는 어렵습니다. 과거에 우리의 예에서 다 보지 않았나요? 실컷? 과거의 권력들이 그 권력을 잃어버린 다음에 어떻게 됐는지 다 보지 않았나요? 헌법과 법령에 대한 두려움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렇게 없을 수가 있느냐? 이토록 미련할 수가 있느냐? 이걸 어떻게 미련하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게다가 대통령의 기자회견에서도 보여지고 그 이후에 장관들이 하는 이야기 속에도 드러납니다만 정말로 어쩌면 이렇게 전문성이 없을 수가 있습니까? 외교의 외자를 과연 아는 것이 대한민국의 외교부인지 지금. 대한민국의 외교 대상자는 대한민국이 유일하게 맹방으로 우방으로 생각하는 나라는 지구상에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밖에 없습니까? 게다가 경제가 지금 전 세계가 한국 경제를 걱정하고 전 세계의 지식인들이 걱정하고 나서는 판에 경제장관들이 주르륵 동시에 나와 앉아서 대한민국 경제 잘 되고 있다. 이거 세상 웃음거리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다시 또다시 통계를 들이대고 이래야 되겠습니까? 심지어는 정무비서관 입에서 강남 아파트값 잡겠다고 이제 부동산 거래도 허가제로 한번 검토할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습니까? 이게 도대체 제정신을 가진 사람들 입에서 나오는 얘기입니까? 경제학의 전문성 같은 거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법률적인 문제라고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상식에 관한 문제입니다. 특히 자유자본주의 사회에서 가지고 있는 재산, 그것은 그들이 마지막으로 자기들의 삶의 의미를 만들어내는 원천이기도 합니다. 그것에 대한 처분권, 그것은 공산당도 맘대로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부동산 거래를 정부 허가받고 하라고요. 거주 이전의 자유를 그 다음엔 제한해야 되겠네요. 어떻게 그런 얘기를 그렇게 쉽게 태연하게 할 수 있습니까? 배가 가라앉으려고 하면 그 배에 있던 쥐떼들까지도 다 바다로 뛰어내리고 피신을 합니다. 갱도가 흔들리면 갱도가 무너지기 전에 쥐떼들이 먼저 도망을 가기 때문에 광부들이 갱도 안에서 쥐를 기릅니다.
쥐떼조차 자기들의 위험, 그 속에서 자기 생명을 지키는 본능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무너지는 배에 바로 또 올라타겠다고 또 아비규환을 하는, 청와대에서 몇십 명이 뭐 출마 예상자로 다 튀어나온다는 둥, 경선을 하겠다고 아비규환을 하고, 이건 도대체 무슨 모습입니까? 그렇게 자신 있습니까? 그렇게 그 간판만 달면은 또다시 집권을 하고 금배지를 달고 또다시 이런 만행을 계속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까? 왜 애물스럽다는 표현까지 하느냐? 한 사회의 상식과 질서가 한번 파괴되면 그것을 다시 회복하는 것은 파괴하는 것에 몇 배의 힘이 들게 마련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18세까지 투표권을 하향을 시켜놓으면 이것이 나중에 정말로 부당했다, 우리 사회에 맞지 않다라고 해서 바꾸고 싶다고 그래서 쉽게 바꿀 수 있겠습니까? 못 바꾸지요. 우리 청소년들에게 한 번 잘못 이입된 대한민국의 근현대사의 지식은 좀처럼 다시 바꾸기 어렵습니다. 검경 수사권의 조정? 이거 한 번 이렇게 바꿔놓으면 이걸 다시 원상으로 돌리는 게 쉽겠습니까? 무엇이 됐건 간에 한 번의 실패는 나라의 장기적이고 치명적인 부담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물건을 우리는 애물이라고 얘기합니다. 만에 하나 권력의 교체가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대한민국은 이러한 엄청난 짐을, 미래를 향한 엄청난 짐을 걸머지지 않을 수 없게 됐습니다. 어찌 애물스럽다고 얘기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 정말로 가슴 답답함을 어찌 해야 좋을지 방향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이 과정에서 나왔던 사자성어 하나를 좀 곱씹어 보겠습니다. 추미애 장관이 검찰개혁을 하겠다 그러면서 줄탁동시라는 사자성어를 인용을 했습니다. 이 내용 잘 알고 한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불가에서 쓰는 이제 용어인데요. 한 깨우침을 얻고자 하는 수도자가 깨우침에 마구 도달할 때쯤 선배 승려가 몇 가지의 가르침을 줌으로써 확 그 깨우침을 이끌어내는 상태. 달걀이 깨 부화를 하는 과정에다 비유를 한 얘기지요. 원래 줄이라는 말은 의성어입니다. 안에서 새끼 병아리가 깨어나서 알을 깨고 나오자고 할 때 졸졸졸 소리를 낸답니다. 이 소리를 어미닭이 듣고 안에서 병아리가 쪼우는 곳을 찾아서 같이 쪼아줌으로써 알을 쉽게 깰 수 있는 어미와 자식이, 선배와 후배가 하나의 경지를 이루는 데 있어서 함께 힘을 모으는, 그래서 아름다운 결과를 만드는 그런 모습을 일컫는 사자성어입니다. 추미애 장관이 이 용어를 써도 되는 겁니까? 지금의 검찰이 알 깨고 나오려는 병아리입니까? 지금의 추미애 장관이 그 병아리가 깨고 나오려고 하는 걸 도와주는 사람입니까? 글쎄요. 괜찮게 잘 힘있게 성장한 닭이 울타리에 침입한 지네를 쪼아 먹으려고 하는 거를 어미닭이 등덜미를 쪼아대는 것 아닌지, 이렇게 심한 자가당착, 이런 우리의 모순의 시기가 빨리 끝나기를 간절히 기도할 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제발 이런 채널 24K의 의견에 대해서 가타부타 좀 질정을 주시는 댓글 좀 많이 좀 달아주십시오. 제가 다 잘못한 것이기를 빕니다. 제가 다 잘못 생각한 것이기를 빕니다. 진심으로 그렇게 빕니다. 그래야만 이 나라가 살 테니까 말입니다. 곧 설입니다. 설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마는 부디 평안하고 후요로운 마음으로 새해를 시작하실 수 있게 되길 빕니다. 감사합니다.